오늘 소개할 제품은 초합금 로고 제품입니다. 이런 게 왜 나오냐 했었는데 국내 발매까지 돼서 전에 구매를 안 했었는데요. 지금 쿠폰도 남고 건배 재입고가 됐길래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정가는 54,000원이어서 30% 쿠폰 먹여서 구매했네요. 포장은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단순하게 무슨 애들 장난감 같이 이렇게만 들어가 있고요. 박스도 없고 뒷면에는 이렇게 로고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본체 꺼내 봤는데요. 확실히 합금 98%라서 그런지 무게가 꽤 나갑니다. 거의 헬스장의 핑크 아령 정도? 그 정도 무게로 굉장히 묵직하고요. 이렇게 놓으면은 로고로서 한자 초합금 초고키 써져 있고요. 뒤에 보면 약간 다리나 팔 같은 모양새가 좀 보이기도 하고, 위에서 보면 이제 헤드가 숨어있는 게 보입니다. 그럼 이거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 우선 이 빨간색 부분을 앞으로 잡아당기면서 분홍색 부분까지 빼줍니다. 이 분리해낸 이 니은자 모양 부분이 이제 대검이 되는데요. 이 퍼플 부분 여기를 뒤로 펼쳐줍니다. 넘겨주고 이 앞에 튀어나온 이 부분을 앞으로 내려주면 이게 이제 대검의 그립이 돼서 간단하게 대검이 완성됩니다. 이제 본체를 로봇으로 변환할 텐데요. 이 한자 합금이 써져 있는 부분을 밑으로 잡아당겨줍니다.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이 상태에서 좌우로 이렇게 펼쳐주면 아래가 발 부분이 나오죠. 그런데 이쪽은 뒤쪽으로 가 있고 반대쪽은 앞으로 돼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180도 돌려주면 각이 맞게 되죠. 다음은 이 밑에 있는 발을 앞쪽으로 90도 회전을 시켜주면 발 접지가 가능하게 되고, 양 다리는 약 5도에서 7도 정도? 10도도 안 되겠네요. 이 정도까지 벌어집니다. 이렇게 회전만 가능하고요. 다리가 굽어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팔입니다. 팔은 그냥 양옆으로 꺼내주기만 하면 되고요. 따로 어깨 장갑이 있진 않고 팔도 보시는 것처럼 손 부분도 움직이지 않고 팔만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다음 머리를 꺼내는 부분은 이 초자, 초합금의 초자를 옆으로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 헤드가 나오게 됩니다. 다시 돌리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게 이제 초합금 로봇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무기인 대검을 손에 장착을 해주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초합금 로봇이 완성되었습니다.
대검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는 초고킨, 일본어로 초금이 써져 있지만요. 반대쪽 바깥쪽을 보면 이렇게 불빛으로 반짝반짝해서 좀 값어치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립이 빡빡하게 들어오지 않고 여기도 회전하는 게 조금 불안정하고요. 헤드 같은 경우는 눈도 없고 입 같은 것만 있는 상태라 이게 정말 로봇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근데 귀나 이렇게 헤드 부분까지는 제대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어깨는 따로 장갑 없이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이렇게 회전하다가 이거 긁힐 것 같아서 불안하긴 합니다. 변신하면 이렇게 장식을 해도 좋지만 이왕이면 이게 로고 로봇이니까 결국은 다시 로고 형태로 변형을 해서요. 그리고 이 검도 원래대로 니은자 형태로 만들어서 또 관절 끼워서 이렇게 초합금 모습으로 놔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초합금 제품이라 가격은 좀 나가지만 그래도 이렇게 뭐 약간 귀엽기도 하고요. 어떤 의미는 좀 있어 보여서 그 가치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초합금 50주년 로봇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